어? 뭐야? 네, 어, 일단 정우 씨가 이번에 또 어, 귀에 열쇠를 달았는데,
네, 집 키를 달고 나왔어.
네, 어, 나도 하나 달아야겠다.
아, 내가 하도 잃어버리니까 키를 그래서 귀에 달았어요. 그냥 귀걸이도 할 겸 해가지고 뭐가 없나 해가지고 찾아보다가
어때요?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뭐가 달라? 아, 아 뭐가 더 좋아?
약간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은
아! 야! 야!
아니 이렇게 누르면은 뭔가 소, 소리 날 것 같아.
진짜 아파 이거.
그 애기들 그거 있잖아요.
와, 이거는 지, 이건 진짜 아파.
이런 거 할 것 같아.
아무튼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약간 귀에 포인트가 들어간 그런 어, 느낌이 많습니다.
귀폰트.
어, 귀포, 귀포. 네, 애드립의 신, 꺾기의 신, 런쥔 씨를 모아, 어, 모셔봤습니다. 네, 일단은 꺾기 하나 좀 보여주세요.
네.
네. 다른.
<laughs> 정우 형 진짜 예상 밖이야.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다. 이제, 이제 신.
오케이.
꺾기, 꺾기의 신.
<laughs> 꺾기의 신 보여주세요.
네, 꺾기의 신. 네, 인사 좀 해주세요.
라면 먹고 싶어. 어, 기다려 아저씨. 아, 아, 너무 커 진짜.
아, 귀여웠어.
기다려 아저씨. 저 풍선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일단은 네, 둘 중 누가 더 커요? 키는?
당연히 얘지. 야, 월등히 커.
아, 당연. 아, 월등히 커? 아, 저번에 그 우리 뭐 나갔는데 옷을 되게 비슷하게 입었어가지고 진짜 누가 누군지를 몰랐어.
얘는 근데 클 줄 알았어. 연습생 때부터. 애초에 큰 애였어가지고.
제가 연습생 때 정우 형보다 작 비슷했나?
귀걸이 떨어져. 아, 비슷, 아니야.
비슷했죠.
비슷하거나 아니면 너가 좀 더 컸어. 근데 지금은 엄청 더 컸어요, 얘가. 재민.
화이팅!
재민이가 또 염색을 또 새로 했어요, 여러분.
네, 맞습니다. 전 흑발로 했어요.
진짜, 진짜 멋있지 않아?
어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괜찮으신가요?
너무 멋있어. 진짜 나 오늘 보고 너 염색했잖아.
음.
그래서 어, 뭐야?
근데 원래 이 흰색을 만들기가 어렵대요.
아, 그래? 그 탈색 몇 번 했어?
그래서 약간 살짝 아깝긴 해.
이건 안 했잖아.
근데 나 이 년 동안 탈색 머리하고 흑발을 단 한 번도 데뷔하고 나서 한 적 없어.
그냥 근데 확실히 재민이가 내가 봤을 때 밝은 머리를 자주 했어가지고 이 머리 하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
난 한 번도 흑발이었던 적이 없어요. 루키즈 때만 흑발이었어요.
근데 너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너는 다 잘 어울려. 어울리게 잘해. 진짜.